어느 아버지가 언젠가 딸에게 한번 이런 말을 했대요. 네가 자란 동안에 내가 집을 너무 많이 비웠어. 이렇게 시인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딸의 기억으로는 별로 그렇지 않았답니다. 직장에서 온 종일 일하는 것 외에도 아버지는 교회 찬양대 지휘를 위해서 가끔씩 저녁에 외출하셨고요. 또 이따금 남성 사중창단과 함께 일, 이 주 동안 또 여행을 가시곤 했답니다. 그러나 그 딸의 삶의 모든 중요한 그리고 많은 그 작은 순간에도 아버지께서는 늘 함께 하셨답니다. 예를 들면 여덟 살 때 학교에서 방과 후에 연극 시간에 작은 배역을 맡은 적이 있었는데요. 모두가 다 어머니들이 오셨는데 유일하게 자기 아버지가, 아버지가 한 분 오셨는데 바로 그게 자기 아버지였다고 합니다. 아버지는 이 딸과 그의 언니들이 그에게 소중한 존재이고 또 아버지가 아, 이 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여러 가지 세심한 방법으로 늘 깨닫게 해 주었답니다. 참 좋은 아버지죠. 그리고 어머니의 마지막 몇 년 동안 정성스럽게 어머니를 잘 돌봐주시는 것을 보면서 헌신적인 사랑이 무엇인지도 알게 해 주셨답니다. 그 아버지는 완벽하지는 않으셨대요. 그러나 그 딸에게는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아버지였다고 합니다. 이상적으로는 그 모습이 바로 주님을 믿는 아버지라면 마땅히 보여줘야 할 모습이죠. 이따금 세상 아버지들은 자녀들을 실망시키거나 상처를 줍니다. 그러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십니다. 시편 백삼 편 팔 절이죠.
주님을 사랑하는 아버지가 교훈하고 위로하고 가르치고 자녀의 필요를 채워줄 때 하늘에 계신 완벽한 아버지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. 하늘에 계신 아버지, 아버지께서 언제나 의지할 수 있는 그 주님의 신실하심, 우리들은 감사합니다. 믿음과 사랑의 유산을 남기면서 오늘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온 한평생이 자녀들에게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유산입니다. 아멘.